아, 씨발 존나.
아니 나는 키 큰 새끼가 존나 마음에 들고.
속죄하지 않은 죄에 죽음이 면죄부가 되어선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이탕이 두 번째로 살인한 협박녀의 시체가 키우던 개에게 훼손된 채로 발견된다.
장애 때문도 아니고 가난 때문도 아니에요.
증거를 찾기 어려운 데다 협박녀의 끔찍한 과거까지 밝혀지면서 사건은 유야무야된다.
천성과 허영심이 문제였죠.
예, 제가 자수를 하려고요.
그런 사실을 모르는 이탕은 두려움에 떨다가 자수하기로 하는데, 한편 양아치 고딩들이 살해당하는 사건이 터지고
그래서 죽였습니다, 그놈들.
죽은 고딩들 때문에 딸을 잃은 아버지가 자신이 죽였다며 자수를 한다.
근데 왜 거짓말하셨어요?
난감은 자수한 아버지가 범인이 아님을 확신하고 최근 일어난 살인들의 범인으로 이탕을 의심한다. 집으로 귀가하던 자수한 아버지가 죽은 고딩의 어머니에 의해서 사고를 당할 때쯤 자수하러 가던 이탕은 증거물이 든 가방을 날치기 당한다.
예, 경찰 있으니까 빨리 가시라고.
같은 병원으로 실려간 자수한 아버지와 이탕이 마주치게 되는데, 마침내 양아치 고딩들의 죽음에 관한 진실이 밝혀진다. 술에 취한 이탕이 양아치 고딩들과 시비가 붙자 격투 끝에 살해한 고딩들을 죽이려 했지만 용기가 없었던 자수한 아버지는 이탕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자살한 딸의 뒤를 따르는데, 사패는 스스로 태어나는 게 아니라 타인에 의해서 만들어진다.